오늘의 QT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제목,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양날의 검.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히브리 유대 출신 그리스도인들은 로마의 박해 때문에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유대교에서 숭배하는 천사에 비해 그리고 유대교에서 아주 위대한 사람으로 떠받들고 있는 모세보다 예수님이 약하게 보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연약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죽으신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죄에 빠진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직접 성육신하셔서 죄의 심판을 짊어지셔야 했습니다. 유대교에서 모세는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서 종으로서 충성을 다한 사람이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집에서 충성을 다하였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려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천사와 모세보다 뛰어나신 예수님을 말하면서 설득하였지만 이제는 아주 강력한 어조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과거 광야에서 불평만 늘어놓았던 그들의 조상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신앙생활에서 불평하기보다는 서로 격려하고 믿음을 지켜나갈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순종하지 않았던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안식처까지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히브리서 4장에 와서 하나님의 안식처에 들어갈 수 있는 약속이 아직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이 안식처였지만 다윗은 또 다른 안식처를 기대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약속하셨던 천국입니다. 그 안식의 천국에 들어가야 하는데 어떻게 이것을 점검할 수 있을까요? 바로 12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은 양날의 검이어서 모든 것을 판단하고 알 수 있게 하십니다. 결국 말씀 앞에 서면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10절은 남아있는 안식처, 11절부터 13절은 양날과 같은 말씀. 1절에 보면 과거 그들의 조상들처럼 광야에서 불순종했고 믿지 아니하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못 들어갈 자가 있을까 하여 조심하라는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이 떠내려가지 않도록 믿음이 떨어질까라는 유사한 단어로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미 히브리서 3장 12절부터 19절에서 말한 바와 같이 이 안식은 현실에서 목표가 아닌 히브리서 1장 2절에서 말씀하신 이 모든 날 마지막에 하나님이 이루실 임박한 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절에 보면 히브리서 저자는 자신도 복음을 들은 자들이라고 소개하면서 듣는 복음과 믿음이 결부시켜야 유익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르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지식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동반한 믿음의 표현이 삶에서 나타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에서 말하고 있는 행함도 동일하게 믿음을 동반한 행함입니다. 6절에 보면 복음을 먼저 들으나 순종하지 아니한 자는 안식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믿는 순서가 중요한 것이 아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만이 안식에 들어간다고 봅니다. 7절에 보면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랜 시간이 지난 후 다윗을 통하여 어떤 날, 즉 오늘이라는 어떤 날을 정하시고 이미 인용하셨던 말씀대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고집을 부리지 마라. 이 구절은 시편 97편 7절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이 구절에서 오늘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여서 새로운 유예기간이 선포된 것으로 봅니다. 이 일은 다윗을 통하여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보는 것이 바로 다윗이 이 시편의 저자로 알려져 있기 때문으로 봅니다. 8절에 보면 이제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하나님의 안식처로 인도하지 못했다는 것을. 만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안식처로 인도했다면 하나님께서 후에 다른 어떤 날을 예비하실 필요가 없었을 것이기 때문으로 봅니다. 여호수아를 헬라어로 읽으면 예수가 됩니다. 이 구절은 사도행전 7장 45절에 인용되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헬라어에 있는 본래 여호수아와 예수라는 이름이 같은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히브리서 저자는 여호수아가 실패한 곳에서 예수는 성공을 거두었다는 사실을 암시하려고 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10절부터 11절에 보면 안식에 들어가는 자는 쉬게 되는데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개인 종말, 즉 죽음을 맞이할 때에 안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하십니다. 결국 순종하는 자에게는 안식이 허락된 것입니다. 12절부터 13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습니다. 양쪽의 날이 선 칼보다 더 날카로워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며 마음속에 있는 생각과 감정까지 알아냅니다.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 피조물도 숨겨진 것이 없고 모든 것이 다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 앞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벌거숭이처럼 보여드려야 합니다. 순종하고 믿는 대상은 바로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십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에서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의 땅 가나안은 거저 주지 않았습니다. 광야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물으셨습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계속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매일의 삶에서 순종에 대한 헌신을 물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물어야 할 것입니다. 양쪽에 날이 선 날카로운 칼처럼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을 점검하며 바르게 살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약속은 있지만 정작 들어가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것이 놀라움을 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었고 구원의 길은 열렸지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진정한 안식이 무엇인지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바로 그것이 안식처입니다. 그곳은 내 마음일 수도 있고 특정한 장소일 수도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안식을 누리려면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어렵지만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경주를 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음을 고백합니다. 마치 수술용 칼 메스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삶을 예리하게 쪼개듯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의 어려움과 힘듦과 괴로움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진정한 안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